권리금 없이 유흥가 중심에 위치하여 손님들이 많이 찾는 경기도 구리시 모텔입니다. 안녕하세요. 모텔포인트 공인중개사 조남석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모텔 임대입니다. 객단가가 높은 지역에 위치하여 운영하시기 편한 모텔입니다. 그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사육육이육, 지역 경기 구리시 수택동, 보증금 삼억, 월세 이천오백만 원, 객실 삼십이 실, 건물주 직영 모텔이라 권리금이 없고 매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손님 대비 모텔 수가 많지 않아 객실 사용 객단가가 아직도 높은 지역입니다. 시설도 준수한 편이고 매출도 높아 좋은 순수익이 가능한 모텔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도 꾸준하게 매출이 나오는 좋은 모텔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세 내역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